받아쓰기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여러분들의 한국어 실력 얼마나 늘었을까요? 뭐 말씀드려야 잘하시지만 이게 받아쓰기를 좀 잘해야 진정한 한국어 실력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너무 어렵다.
너무 고민하지
그냥
네, 아는 대로만 써보세요.
마시고 발음대로, 예, 내가 아는 만큼.
이게 한국인도 잘 못 쓸 것 같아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
어떡해.
자, 올려주세요.
들어주세요. 네.
오.
어떡하면 좋아요.
두 번째, 두 번째.
여기는 아까부터 뭘 잘못 드셨는지 뭐 개, 붕어 이런 거 많은데
네.
붕어를, 붕어빵 할 때 붕어.
서당계 3년이면 붕어를 읊는다.
음?
아, 그리고
답이 나.
아, 바티스트.
바티스트는 풍월을 읊는다.
읊는다. 나쁘지 않아요.
오.
무슨 뜻인지는 아시고 계시죠? 아, 그러니까 바티스트가 이렇게 한 3년 동안 훈련하면, 대충이라도 훈련하면 사부님처럼 흉내낼 수 있어요.
그렇죠. 될 수 있다.
네, 그런 거예요.
아, 우리 제냐 씨가 은근히 조금 예, 정답에 가까운데 아,
잘하시네요.
아.
서당 개 3년이면 풍어 없는다.
간장게장의 개가 됐네요.
네, 역시 틀리셨고.
아, 거의 비슷하긴 했어요.
네.
네.
많이 민망하네요. 어려웠나요? 자, 두 번째 속담입니다.
네.
배밭에선 갓끈도 고쳐 매지 않는다.
아, 이 말 자체가 어려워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우리 한국 분들 여기서 한 절반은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모른다.
배밭에서 가끔은 고쳐
맞아요.
요 표정이에요.
맺지 않는다.
이게 1대 100에 나와도 어려운 문제예요.
네. 갓끈을 고쳐 매지 않는다. 갓끈. 그냥 예, 너무 고민하지
알려주면 안 돼요? <laughs> 그냥
네, 아는 대로만 써보세요.
마시고 발음대로 정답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들어주세요.
여러분, 예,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아.
아, 아이고, 저기
케빈은 배밖에선 가끔도
아쌤,
저 매지 않는다.
거저매지 않는다. 괜찮네요.
네, 전혀 무슨 뜻인지 모르고 적은 티가 나고요.
네.
네, 아유.
아, 우리 호세 씨가 너무 웃긴 게 좀 긴 문장을 불러드렸는데 다 짧아요.
대바에서 가끔.
아, 대밭에서 가끔 뭘 하시나요?
네. 아, 우리 앤서니 거 한번. 네.
대박, <laughs> 대박개선.
에선 탁근도 매지 않는다. 네.
되게 답답하지 않았어요, 혹시?
네, 아, 맞아요.
아, 장인어른이 그 마음일 거예요.
아이고, 그래요. 아니, 좀 어려운 문제라고는 생각했는데요.
진짜. 네.
예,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얘기는 자꾸 듣다 보면 늘어나거든요, 실력이.
맞아.
여러분들도 좀 조만간 한국어 실력이 더 많이 느는 그날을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많이 웃고 재밌기도 했지만 또 여러분들의 고민을 같이 살피면서 아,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저희 스스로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거든요.
맞아.
자, 그래서 한국에 사는 우리 이방인들의 고민 저희가 세 가지를 좀 대표적으로 꼽아봤는데요.
네.
먼저 3위부터 보겠습니다. 힘이 되는 가족 또는 짐이 되는 가족.
그렇죠. 외롭고 그런 마음이는 진짜 극복할 수 없잖아요.
진짜.
근데도 한국에서 새로운 가족이 생기니까 그런 좋은 점이 있지만 고향병 같은 게는 좀 힘드는 것 같아요.
향수병이
향수병.
향수병.
있죠.
네. 우리 아드리아나가 사실 방송 때 이제 할아버지,
예.
맞아요.
그렇죠? 고향에 있는 할아버지 생각 때문에 많이 울었는데 되게 지금도 마찬가지죠, 마음은?
아, 할아버지 너무 아파요.
아, 편찮으세요, 더?
많이 아파요.
Siempre nos hace falta. Ambos mismos nos han hecho falta ya. Ahora ya es bastante tiempo que ya parece que ya no han de volver.
No, tiene que esperarnos usted, papá.
Unos pensamientos así que ya voy a morir, que ya no hay remedios. Así tantas, tantas cosas.
Pero no tiene que pensar eso, papá.
Es que no es que porque pienso, sino que me viene nomás así a la imaginación. Me viene nomás.
Espérenos, papá.
Eso hace recordar.
He feels very, very upset these days because he can feel he can taste the flavor of food.
여기에서 또 새로 생긴 가족들이 치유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옆에서 또 남편분이 더 많은 사랑을 주시도록 하고요.
그 고향 생각 날 때마다 호세 아저씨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고향 얘기도 하고
맞아요. 공연도 보고.
그래요.
음악도 듣고.
진짜 음악 좀 들려달라 그러고.
아버지라고 생각해가지고.
두 번째는 문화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문화 차이.
네.
참 공감해요. 왜냐하면 문화 차이라는 거 사실은 짧은 기간에 이렇게 익숙하고 적응되기 되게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온 세바스찬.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더 많은 남성 팬들을 몰고 다닙니다.
사고 났어.
자기야, 안 다쳤어?
가장이란 말이야, 가장.
네, 네.
가장은 은상이하고 또 은상이 애기 낳으면 애기도 키우고 그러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잖아.
네. 네.
드리프트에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애기 어떻게 키울 거요? 응? 애기 낳는 게 더 늦어지면 어떡해?
네.
나는 셉이 드리프트 가잖아. 그러면 아빠랑 엄마는 잠을 못 자.
네.
어떻게 너무 위험하니까.
레이싱을 하셨었는데 아직도 하고 계시나요?
방송 나오기 전에는 이제 자동차나 레이싱 쪽으로 돈도 많이 쓰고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못 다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방송 나온 다음에 자기 모습을 보고 아무래도 책임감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고.
저희가 그때 방송 보면서 아침마다 저렇게 잘생긴 남편이 밥을 차려주는 거예요. 지금도 그건 변함이 없나요, 은상 씨?
네, 진짜 부럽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요리해줄 때나 이제 방송에서 저를 볼 때 눈에서 하트가 뿅뿅 나온다고 그래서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있구나라고 네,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는 또 직장을 구했어요, 한국 회사에. 네, 그래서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뭐 아침에 토스트 같은 거라도 간단하게 매일매일 챙겨주고 있어요.
어떤 일 하세요, 그러면?
아, 예. 방송 나왔을 때 이력서? 올렸었는데 그 방송 후에 연락 많이 네, 많이 왔어요.
왔어요.
뭐 소프트웨어 같은 개발사 다니고 있어요. 조금 더 한국 어떻게? 가장?
어떻게?
한국 가장 좀 더 뭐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다행입니다.
아유, 이제는 돈도 벌어와 아내 밥도 차려 점점 더 만점 남편에 가까워지고 있는 세바스티안.
정말 많은 한국 여자 시청자분께서 야, 저 은상 씨는 도대체 전생에 무슨 복을 타고났길래 저런 호사를 누리냐. 그러면서 내 남편 얼굴 보면서 에휴, 저 확 일어섰다라는.
너무 좋아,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웃집 찰스들의 가장 큰 고민 1위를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이 너무 많거나 너무 없거나, 그러니까 일에 관련된 문제예요.
맞아요.
그렇죠. 블레이즈 씨. 공연이 없이 한동안 좀 쉬었잖아요. 그때 지금 어때요?
지금은 퍼포먼스는 없어요. 좋아 많이 나오면 없어요, 진짜로.
1월달, 2월달, 3월달까지는 공연이 없어. 세 달.
작년에는 공연이 없어도 내가 페이를 줬잖아요. 근데 지금은 올해는 공연이 없으면 페이를 줄 수가 없어.
아, 어떡해.
네네, 나는 외국 사람요. 일 잘했어요.
For redialing, press 1, followed by the pound key.
에이. 아, 비. 일 잘 없어요?
네?
일 잘했어요, 여기?
네?
일.
일 없어요.
어디를 가야 일자리를 찾을 수 있을지 겨울이 다가올수록 아빠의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지금 나는 알바트 조금 있어요. 우리 애기 계속 계속 나 알바트 갔으면 애기 보고 싶어 많이 많이 나와. 옛날에는 나 군영만 있어. 계속 계속 같이 있어. 지금은 알바트 갔으면 one week 이따가 집에 들어가. 애기 they grew up right now, so I miss them so much. So.
옆에 계신 우리 알렌 씨는 요즘에 일을 어떻게 하고 계신지 또 궁금하거든요.
For me, it's a little bit different because of what I'm doing right now as job is impossible to play my saxophone. I cannot. So since I can say many, many months, I never touch my saxophone. So I'm so concerned about it.
음악가였던 알렌은 정부를 비판하는 노래를 만들었고 그 이후로 생명의 위협을 받아 한국에 난민 신청을 했습니다. 알렌이 도착한 곳은 인근 빌딩의 쓰레기 처리장인데요.
아니, 처음에는 내가 가르쳐줄게.
잠깐만요. 이 걸렸어요. 오케이.
하나, 둘.
이거 무거워. Very good. 힘 좋아? 힘 좋아요?
알렌 힘 좋아.
Great power, great power. Good power.
이태원에 재즈 클럽 같은 데가 좀 있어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좀 생겼을 수도 있는데.
The problem is to practice. When you are an instrumentist, you have to practice every day your instrument. But the work that I'm doing, <laughs> you don't have time. When you go home, back is just to sleep.
디바인이 이제 3학년 되죠? 학교 생활 어때요?
재밌어요?
좀 좋아요.
좋아요. 똑 부러졌잖아요.
그러니까. 한국말도 잘하고.
친구도 많아졌고요.
네.
학교 공부는 어때요?
좀 좋아요.
디바인은 학교 친구들한테도 인기가 많아지고.
그렇죠.
공부도 이제 더 잘하죠?
네.
야.
네.
우리 알렌 씨는 아직도 음악 하고 싶은 그 열정은 똑같은 거죠?
Yes, yes. I still artist. I still musician.
예.
그럼요.
<laughs> And I will stay musician.
네. 영원한. 네.
Yes.
알렌 씨, 블레이즈 씨, 우리나라에서 멋진 공연할 수 있는 기회들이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언젠가는 함께 다 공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호세 씨랑 해가지고 다 이렇게 그룹하고
네.
그러니까,
아티스트들 모아서 춤도 추고 우리 제냐 씨가.
우리도 같이 나와서 춤을 출게요.
저희 아니요. 저희 사유리 씨.
그거는 우리 누구를 위한 건지 우리 좀 잘 생각해봐야 네.
그런 아이디어. 아, 이렇게 뭔가 타지에서 힘든 생활하고 뭔가 열심히 하는 네, 우리 이웃집찰스 친구들 보면 대견스럽고 그리고 뭔가 고민이 다 해결 네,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하세요. 네. 자, 저희가 이렇게 웃고 즐기면서 많은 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 저희에게 감동도 됐고 또 많이 또 배우는 시간이 됐습니다.
네.
지난해 성탄 특집으로 저희가 이탈리아에서 온 김하중 신부님 만나 뵀었잖아요.
네.
26년간 한결같이 선행을 베푸시는 그분의 모습 보면서 저희도 뭔가를 해야 되겠다고 왜 다짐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안나 집에 가서 봉사 활동하기로 했잖아요.
네.
네.
양파도 까고.
저희가 그 약속을 지키고 왔습니다.
아, 진짜 가셨어요.
한 사람 빼고 한 사람
한 사람 빼고.
한 사람은 어디 갔어요?
네.
<laughs> 우리 김하중 신부님과 함께했던 의미 있는 그 시간 저희들이 뭐 하고 왔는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안나의 집을 오늘 드디어 찾았습니다. 예.
석주 오빠 어디 갔어요?
여기 있어요.
저 어서 오세요. 네.
키가 작아졌어요.
같이 봉사활동 참여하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너무 스케줄이 바빠서 이렇게라도 참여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이고.
이래서 일을 할 수 있을까?
괜찮아요. 차라리 이런 모습으로 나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말이 많아서 그냥 조용히.
네.
우리가 이번 목까지 하자고요.
네.
네. 오늘 할 일이 많으니까 부지런히 좀 서둘러 볼게요.
네.
갈까요?
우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김하중 신부님은 잘 지내고 계실까요?
안녕하세요. 은근히 커요.
신부님의 따뜻한 미소 여전하죠?
여러분 덕분에 받았습니다.
예.
4억 만들었습니다. 대박! 땅 사고 집 짓습니다.
정말. 와, 너무 잘 됐어.
하늘에서 도와줬어요. 시청자가
너무 잘 됐어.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마음이 이렇게 따뜻해요.
네.
설거지 식사 준비합시다.
좋아요.
바로 일 시키시는데요.
저희는 잘해요. 설거지 2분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정말 바빴습니다.
아, 양파 너무 아팠어요.
진짜 많이 울었어요. 진짜 눈이 아직
주방 보조의 기본은 재료 손질. 정말 눈물나게 깠습니다. 우리만 고생하니 누군가가 살짝 얄밉기도 했는데요.
오빠를 때렸어.
그것도 잠시 550인분을 준비하려면 정말 쉴 새 없이 움직여야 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뜨끈하고 시원한 해물탕.
냄새도 좋아요.
몇 명분을 한 거야?
500명? 550. 550. 550도 모자라면 라면 준대요.
국물 맛을 낼 무썰기도 저희 보조들 담당이었는데요. 파비앙 씨 어디 갔나 했더니 설거지 중이었군요. 아, 나중에 사랑받는 남편 되겠어요.
파비안이 설거지 잘해요.
사유리 씨도 진지해 보이죠?
아이고. 뭐 하고 있을까요?
저거 진짜 같았지 막 순간순간.
드디어 4시 반. 오늘도 550여 명의 노숙인과 독거 노인분들이 안나의 집을
네.
그때 진짜 힘들었어요.
찾았습니다.
저거는 배식하는
이웃집찰스 식구들도 배식에 나섰는데요.
더 드릴까요? 네.
많이 드세요.
따뜻한 한 끼가 되길 바라며 저희 마음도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맛있겠죠?
저도 먹었는데 맛있어요.
네, 드세요. 장사 잘해요? 아, 네, 장사 잘해. 잘 사이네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안나의 집은 만석. 신부님 바쁘신 것도 여전하죠.
인간적으로 제 생활 재미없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매일매일 같은 생활, 같은 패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재밌어요. 보람 느끼고 행복합니다. 꿈 이룬 것처럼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 보시는 분 많이 도와주셔서 어려운 사람 새로운 집 얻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의 사랑 저희도 많이 배우고 갑니다. 신부님 건강하셔서 안나의 집 오래오래 지켜주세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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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방송.
사랑해.